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칠백팔십칠 번째 예레미야 사십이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다 하니라. 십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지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무릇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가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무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시 이집트로 가지 마라. 함께 읽겠습니다. 요하난 일행이 예레미야를 찾아와 그들이 머물 곳이 어디인지 묻네. 유다 땅인지 이집트 땅인지 하나님께 여쭈어 달라고 하네. 열흘 후 주의 말씀이 임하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전하네. 너희는 이집트로 가지 말고 유다 땅에 줄곧 머물러라. 유다 땅에 머물러 살면 주께서 보살펴 주실 것이다. 바빌로니아 왕의 보복도 없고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너희는 어찌 약속을 깨뜨리고 이집트로 내려가려 하느냐? 그러면 칼과 기근과 역병이 너희를 따라가 거기서 죽이리라.
예레미야 사십이 장의 내용은 이제 유다 땅이 그 총독으로 있었던 그다랴도 죽고 이제 남은 자들은 어찌해야 할 바 몰라 예레미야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부탁하며 갈 길을 알려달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 유다 땅 남은 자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막막한 상황이 왜 벌어졌습니까? 바로 이스마엘의 그 반란, 그 반란을 진입한 그 요하난, 그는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요하난은 애굽으로 도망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애굽으로 가면 우리가 잘 살 수 있겠냐? 하나님께 기도해서 알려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것이죠. 이제 칠 절에 보니까 십 일 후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바벨론을 두려워하지 말고 유다 땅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유다 땅에 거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남은 자들을 지켜주시고 바벨론 사람도 이제 유다의 남은 자들을 긍휼히 여길 것이고 유다를 회복시켜서 포로로 끌려간 자들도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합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만약에 내려간다면 하나님 말씀 어긴 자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재앙이 애굽 땅까지 따라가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한 자들에게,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 지켜 행하지 않았을 때 당하는 그 고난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그들에게 유다 땅에 머물게 합니다. 우리도 현재 신앙생활하며 믿음생활할 때 분명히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그 어려운 그 자리, 하나님이 주신 자리라면 그 자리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순간에 애굽으로 향하려고 하는 그들, 이 애굽이 어디입니까? 바로 세상을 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세상의 그 형편이 좀 나아질 것 같은, 그래서 그것을 선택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더 분명한 관계에 있어야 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관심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항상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태도는 환경에 따라 변하지 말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환경이 달라지고 대우가 달라지고 세상이 달라져서 그곳으로 향하려고 하는 그때에 내 자신이 말씀으로 바로 서 있지 않는다면 그곳은 결국 망하는 길이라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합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는 그 자리라면 좀 어렵고 힘들어도 그 자리를 지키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더 가까워지는 성도에게 그 약속대로 하나님 지켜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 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자신을 잘 살펴보고 겸손히 우리가 있는 그 자리, 하나님 원하시는 자리라면 믿음으로 꿋꿋하게 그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주시는 평강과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축복이 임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예레미야 사십이 장 함께 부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몰라 예레미야만 바라보네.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여기서 참고 살라네. 남은 자들은 살려주리라. 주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내 말을 믿고 가지들 마라. 절대로 애굽 가지 말라. 그래도 애굽 가려고 하네. 바벨론 피해 애굽 가면 무서운 재앙 받을 것이다. 모두 다 죽고 말 것이다. 남은 자들은 살려주리라. 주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내 말을 믿고 가지들 마라. 절대로 애굽 가지 말라. 애굽에 피해 가서 살면은 주님의 진노 임하리라. 바벨론 포로 돌아오지 애굽에 가면 다 죽는다. 남은 자들은 살려주리라. 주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내 말을 믿고 가지들 마라. 절대로 애굽 가지 말라. 너희는 여기 남아있어라. 내 예언 듣지 않고 가면 전쟁과 기근 재앙을 받아 다 죽게 된다 말씀했다. 남은 자들은 살려주리라. 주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내 말을 믿고 가지들 마라. 절대로 애굽 가지 마라. 오늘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우리가 가야 될 그 길을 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리, 그곳을 지키며 묵묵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하나님 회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축복이 임할 것을 오늘도 이 말씀 속에 우리와 약속해 주십니다. 세상으로, 이집트로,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한 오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가까워지는 믿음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길 세상과 같이 우리 앞에 험난한 길이 있을지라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 그 말씀 안에 하나님 있으라고 한 그곳을 지키며 살고나 합니다. 이스마엘의 바단에 침입한 요나, 요하난은 애굽으로 도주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중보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을 두려워하지 마라. 유다 땅에 거하라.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 남은 자들 유다를 지키며 하나님의 축복의 땅인 것을 다시 세워주신다고 약속하시고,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그 믿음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고 우리가 원하는 그곳이 하나님과의 관계, 온전한 관계라면 하나님 우리를 지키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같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야만 오늘도 깨닫고 우리의 참된 행복, 참된 축복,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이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 주신 은혜를 구하며 우리의 모든 삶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믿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